노력하기 싫지 너. 내가 해봤자 어차피 될까? 이지랄 떨고 싶은 거지. 천만에 나는 절대 동의할 수 없어. 무조건 운동하고 체력 키워가지고 여자한테 천번 만번 들이대는 게 무조건 나아. 매춘하는 것보다. 지랄 똥이나 싸세요 진짜. 난 그렇게 사는 패배주의 같은 인간 새끼들 존나 싫어해. 해보지도 않고 절망하는 새끼들. 눈은 저기 높은데 이쁜 여자는 못 만나니. 아, 너 화류계 가니? 네가 높게 가. 네가 운동하고 몸 새끈빠끈하게 키우고 피부 관리하고 멋진 남자가 되라고. 그 화류계 여자의 마음을 살 수 있을 것 같아 네가? 못 사. 그 화류계 여자애들은 어떤 애들한테 마음을 주냐면 잘생긴 화류계 남자한테 뭔가 마음을 줘. 너는 안 돼. 너는 그냥 ATM기야. 야스가 그렇게 중요해? 당신 마음의 안식과 당신 반려자 찾는 것보다 그 생식기 비비는 게 그렇게 중요해? 좀 멀리 봐. 성형해서 얼굴 잘생겨 지랄 염병 떨지 마. 운동하고 성형해서 커리어 키워서 취직하세요. 취직. 아르바이트를 하든가 고기 불판을 굽든가 편의점에서 바코드를 찍든가 많잖아. 근데 뭔 호빠야. 아니 그렇게 여자랑 엮이고 싶어? 그걸 안 하면 대가리가 녹을 것 같아? 아유 진짜 씨, 고추에 진짜 뇌 지배당한 새끼들 보면 존나 답답해 진짜. 똥이나 싸세요 그냥. 동생 형님, 제가 솔직히 말해서 만날 여자도 없고 태생이 찐따라 매춘을 한번. 아이고, 아 화류계 간 새끼들이 왜 이렇게 많아. 화류계고 뭐고 지랄이고 염병이고 헬스장부터 나가세요. 헬스장. 매춘을 솔직히 말해서 한 번도 안 한 대한민국 남자들이 얼마나 있을까요? 당연코 안 한 사람이 더 많다고 생각해요. 당신이 했으니까 대한민국의 많은 남자들이 했을 거라고 위안을 얻으려고 하는 거잖아. 지가 족같은 거 해놓고 다른 사람들도 아는 사람 있을까라고 지금 합리화하려고 하는 거잖아. 개쓰레기 같은 찐따 마인드 진짜. 그래서 달라지는 게 뭔데? 네가 잘못했잖아. 근데 왜 다른 사람 잘못한 거 가지고 들먹이냐고. 왜 당신처럼 전부 다 매춘을 할 거라고 생각해? 지랄 야랄 까는 소리 하지 마세요. 똥이나 쳐 싸세요. 가서 코딱지 파고. 당신 처 그 과자 먹다가 흘린 그 부스러기에 집에 바퀴벌레 알이나 깔아 진짜. 씨. 만날 여자가 없더니 헬스에도 내 얼굴에 몸이 커진다 한들 달라질까? 몸 커져 봤어? 몸 커져 봤냐고? 몸 안 커져 봤잖아. 몸 커지고 와서 말하라고. 몸 안 커졌는데 왜 지금 단정 짓는데? 커져본 상태로 여자한테 천번 만번 들이대봤냐고? 안 들이대봤잖아. 왜 단정을 해? 노력하기 싫지 너. 내가 해봤자 어차피 될까? 이지랄 떨고 싶은 거지. 천만에 나는 절대 동의할 수 없어. 무조건 운동하고 체력 키워가지고 여자한테 천번 만번 들이대는 게 무조건 나아. 매춘하는 것보다 100번 나아. 100번. 저런 애들 진짜 많네요. 괜히 화내시는 게 아니야. 난 드디어 이해가 된다. 왜 이렇게 찐따들한테 화를 내시는지. 화류계 가지 마라. 나도 남자라서 야스하고 싶은 그 마음 이해가, 나도 20대 중반 찐따 못 쓸 때 야스하고 싶어서 첫 대가리가 녹았으니까 아는데 매 화류계는 아니야. 예, 저도 못소리고 그래서 커뮤니티 어차피 못할 거면 한 번이라도 가라고 해서 관심 있어서 지랄 염병 똥 싸는 소리 하지 마세요 진짜. 씨.
근데 40살까지 못하면 갈 것 같긴 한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, 옆동민? 이렇게까지 말했는데 진짜 너무하다. 질문 수준이 그거야? 존나 너무하다 진짜. 헬스를 열심히 해도 주변에 아는 친구 보면 몸은 좋아요. 그런데 여자는 들이대도 한 명도 안 꼬입니다. 얼굴이 옥동자면 헬스하고 몸 만들어도 볼 땐 찐따 주제에 관리하네. 이러면 하지 마. 그냥 운동 하지 마. 내가 쟁이보님 님 지금 마음을 말해줄까? 난 존나 운동하기 싫고 어떻게든 이 옆집 동생한테 여자 쉽게 만날 수 있는 방법 어떻게든 알아보고 싶은데 난 노력하기 싫은데 이 새끼가 계속 어려운 방법만 말하네? 님 지금 딱 이 마인드잖아. 안 해봤잖아. 그 사람들은 했지만 님은 안 해봤잖아. 님 얼굴에 운동 안 해봤잖아. 왜 님은 안 해봤는데 님 인생의 데이터로 해야지 왜 남의 인생의 데이터로 해요? 저 모쏠인데 화류계 한번 가보고 인생이 정말 외롭습니다. 진짜 힘들었겠어요. 여자 못 만나서. 내가 이럴 것 같아? 지랄 똥이나 싸세요 진짜. 난 그렇게 사는 패배주의 같은 인간 새끼들 존나 싫어해. 해보지도 않고 절망하는 새끼들. 2년 전 동영상 보고 왔는데 되게 순둥순둥 하셨는데 찐따들한테 희망적인 말을 하면 될 줄 알았지. 나도 열심히 노력했으니까 너희들도 할 수 있다. 찐따들이 어련히 알아서 공감해 줄 줄 알았지. 근데 현실은 있잖아. 아무것도 안 하면서 변하길 바라는 개 병신 같은 새끼들이 더 많기 때문에 내가 부드럽게 하는 걸 포기한 거예요.